최악의 시즌을 보내고 있는 토트넘 홋스퍼가 올여름 리빌딩 없이 현 체제를 유지한다. 영국 메트로에 따르면 무리뉴 감독은 유로 2020에서 어떤 일이 발생하지 않는 한 난 우리가 올여름에 대대적인 리빌딩을 할 것으로 생각하지 않는다며 현 전력을 유지하면서 자신이 필요한 최소한의 보강만 할 것이라고 밝혔다. 그 이유는 부상 선수들의 복귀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이다. 무리뉴 감독은 무사 시소코, 케인, 손흥민이 돌아온다. 그것은 엄청나게 크다라며 이들이 있기 때문에 보강의 필요성을 크게 느끼지 않는다고 했다. 하지만 케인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이적설이 제기됐다. 케인이 토트넘의 애정이 크고 헌신했지만 우승을 위해서는 이적이 정답이다. 맨유 에드 우드워드 부회장은 케인 영입을 위해 토트넘 다니엘 레비 회장을 만날 예정이다. 또한 손흥민도 유럽 여러 팀의 관심 대상이다. 손흥민이 이적을 추진한다면 많은 팀이 영입에 가세할 것은 당연한 일이다. 무리뉴 감독은 다음 시즌에도 부상 선수들이 함께할 것으로 낙관하지만 현실은 반대로 갈 확률이 높다. 물론 레비 회장이 승리와 선수의 돈을 쓰는 것은 직접적인 관계가 없다는 말로 예산 삭감을 내비친 바 있다. 예산이 줄어든다면 무리뉴 감독 말처럼 리빌딩은 진행되지 않는다. 해리 케인을 향한 유럽 빅클럽들의 구애가 이어지고 있다. UEFA 챔피언스리그 출전 여부가 중요하게 작용한 것으로 보인다. 토트넘 유스팀에서 성장한 케인은 약 7년째 토트넘 간판 공격수로 활약 중이다. 더불어 잉글랜드 대표팀에서는 캡틴 완장까지 받았다. 날이 갈수록 케인의 가치가 치솟는 가운데 주요 빅클럽들이 케인을 주시하는 상황이다. 먼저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맨체스터 시티가 새 공격수를 찾는다. 잉글랜드를 넘어 이탈리아에서도 케인을 향해 구애를 보냈다. 이탈리아 최강 유벤투스가 그 주인공이다. 이탈리아의 투토 스포르트는 11일 유벤투스는 여름 이적 시장을 통해 새 공격수를 영입할 계획이다. 다음 시즌 챔피언스리그 진출이 어렵게 된 케인을 데려올 준비라고 언급하며 케인의 해외 진출 가능성을 시사했다.
여기서 끝이 아니다. 프랑스의 파리 생제르맹도 참가했다. 프랑스 주요 매체들의 보도에 의하면 킬리안 음바페의 레알 마드리드 이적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PSG가 케인의 거취를 눈여겨보고 있는 것으로 전해진다. 영국 매체 익스프레스는 12일 무리뉴 감독이 토트넘에서 경질된다면 지휘봉을 넘겨받을 후보 3인을 소개했다. 이 매체는 율리안 나길스만, RB 라이프치히 감독, 누노 에스피리투 산투 울버햄튼 감독, 페페 보르달라스 헤타페 감독이다. 무리뉴 감독은 현재 토트넘을 이끌며 지도자 커리어 사상 가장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다. 해리 케인, 손흥민, 무사 시소코, 스티븐 베르바인 등 팀의 주전급 공격진들의 무더기 부상으로 최근 성적이 곤두박질 쳤기 때문이다. 토트넘은 손흥민이 부상을 당했던 지난달 16일 아스톤 빌라전 승리 이후 6경기 동안 승리가 없다. 이는 무리뉴의 감독 커리어 시작 이후 최장 기간 무승 기록이다. 그뿐만 아니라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에서 8경기에서 4무 4패를 거두는 등 극심한 부진을 이어오고 있다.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에서도 토트넘은 승점 41, 8위에 머물러 있어 다음 시즌 UCL 진출도 불투명하다. 9경기가 남은 상황에서 유럽 대항전 진출 여부가 무리뉴 감독의 거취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전망이다. 익스프레스는 무리뉴 감독이 시즌이 끝나기 전에 경질될 것 같지는 않다. 하지만 많은 도박사들은 다음 시즌 첫 경기를 그가 지휘할 수 없을 것이라고 베팅하고 있다라고 전했다. 만약 이번 시즌이 끝나고 무리뉴 감독이 토트넘에서 물러나게 된다면 커리어에 큰 오점을 남기게 된다. 무리뉴는 첫 감독직을 수행했던 벤피카에 중도 부임했다. 팀 내 파벌 문제로 9경기 만에 물러났다. 당시를 제외하면 모든 팀에서 우승컵을 들어올렸지만 토트넘에선 무관으로 경력을 마칠 수도 있다. 무리뉴의 후임으로 거론되는 나길스만, 누누, 보르달라스 모두 각 리그에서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팀을 맡고 있다. 특히 나길스만은 라이프치히를 이끌고 무리뉴의 토트넘을 격파하며 토트넘 팬들의 깊은 인상을 심어주었다. 잉글랜드 토트넘이 주전 골키퍼를 바꾸려는 것일까? 골키퍼 영입을 준비한다는 소식이다. 올 시즌 리그 수준급 활약을 펼치고 있는 본머스의 아론 람스달이 타깃이다.
영국의 더선, 본머스 에코 등 여러 현지 언론들은 12일 첼시와 토트넘이 람스달을 지켜보고 있다고 전했다. 잉글랜드 출신의 람스달은 올 시즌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며 주가를 높였다. 세이브 100개를 기록 중인데 이 부문 리그 3위에 이름을 올렸다. 18위 팀 본머스에 있어 선방이 많은 것도 있겠지만 팀 내 평점 6위에 오르는 등 전체적으로 안정적인 활약을 펼쳤다. 토트넘이 람스달을 영입한다면 팀 주전 위고 요리스의 입지도 불안해질 수 있다. 요리스는 30대 중반을 향해 가는 베테랑이지만 람스달은 성장 가능성이 높은 유망주로 꼽힌다. 둘의 기량 차이가 심하지 않다면 람스달에게 더 많은 기회를 줄 것으로 보인다. 요리스의 기량도 문제다. 올 시즌 부상이 많고 어이없는 실수도 여러 차례 나왔다. 또 요리스는 11일에 열린 RB 라이프치히와 유럽 챔피언스리그 16강 2차전에서 아쉬운 판단력을 보였다며 축구 전문가들로부터 비난을 받기도 했다. 당시 토트넘은 0-3 완패를 당해 대회에서 탈락했다. 팀 백업인 파울로 가자니가 미셸 봄도 최근 잦은 실수를 범했다. 람스달이 합류한다면 팀을 떠날 수도 있다. 크리스티안 에릭센이 인터 밀란에서 헤매고 있다. 에릭센은 지난 1월 겨울 이적 시장에서 토트넘 홋스퍼를 떠나 인터 밀란의 새둥지를 틀었지만 힘겨운 시기를 보내고 있다. 스페인 문도데포르티보는 11일 에릭센은 올겨울 산티아고 베르나베우로 갈 수 있었다. 그러나 본인이 인터 밀란과 사인했다. 현재 밀라노에서 플레이를 보면 그의 판단은 틀린 것 같다고 냉정한 평가를 내렸다. 매체가 언급했듯 에릭센은 기대 이하다. 공식 8경기에 나섰고 이중 루도고레츠 라즈그라드와 유럽 축구연맹 유로파리그 2경기, 우디네세와 리그 22라운드까지 선발은 3경기에 불과하다. 우디네세전은 58분을 뛰고 벤치로 밀려났다. 이를 지켜본 이탈리아와 인터 밀란 레전드 주세페 베르고미는 문도데포르티보를 통해 에릭센을 평가했다. 에릭센의 인터 밀란 합류에 회의적이었다. 이로 인해 많은 비판을 받기도 했다. 베르고미는 에릭센은 차이를 낳는 선수다. 그러나 안토니오 콘테 감독의 3-5-2 문제가 있다. 그는 박스-투박스 미드필더가 아닌 공격형 미드필더다. 그를 기용하기 위해서는 시스템을 변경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이어 첫 경기에서 많은 팬이 그에게 놀랐던 걸 기억한다. 중앙 미드필더로 기용됐기 때문에 특징이 발휘되지 않았다고 전술 변화 필요성을 강조했다. 베르고니의 말은 일리 있다. 에릭센은 속도보다 디렉터 역할이 어울린다. 얼마 전 파울로 디 카니오 감독은 언론을 통해 에릭센은 공이 없을 때 달려들어 싸우는 선수가 아니다. 공중볼 경합도 안하고 빠르지 않았다고 지적했다. 파비오 카펠로 감독 역시 에릭센은 빠른 적 없었다. 박스 투박스 역할을 할 속도가 없다는 목소리를 냈다.
Ready to let go. You decide if you're ever gonna let me know. Yeah, suicide.